다이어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고구마. 햇고구마 흙도 별로 없고 깨끗하더라고요. 초간단 장미꽃 고구마 레시피 먼저 보실게요. 얇게 썰기만 하면 반은 완성이에요. 칼로 써는 게 어려우시면 슬라이서로 간단하게 썰어도 돼요. 두께는 이 정도. 엄청 얇죠? 물에 10분 정도 담가 두었어요. 물에 담가 두었더니 꽃잎처럼 주름이 생겼네요. 고구마랑 치즈랑 환상의 짝꿍이잖아요. 생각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돌돌돌 말아서 꽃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치즈 넣고 고구마 한 장, 치즈 넣고 고구마 또 한 장. 머핀틀을 이용하면 좋고요. 저는 장미 모양 실리콘 틀 있어서 그거 이용했어요. 같은 방법으로 고구마 꽃을 만들어주세요.
이제 오븐 속으로 고고! 오븐에 따라 굽는 시간, 온도 조절하셔야 해요. 너무 예뻐서 먹기 아까운 고구마 꽃이네요. 저는 달콤한 꿀 추가요. 하나씩 떼어 먹으면 재미있는 장미꽃 고구마 완성! 다른 요리 영상도 구경하고 가세요. 안녕.
구독해주세요. 좋아요. 좋아요.